안녕하세요, 유리아빠입니다. 오늘 휴일인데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최근 주가 하락이 좀 깊어지면서 주말 내내 좀 불편하게 보내고 계신 주주님들 많으실 텐데, 제가 봤을 때 이제 월요일 장 시작하면은 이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기술적으로 봤을 때 여기 21선, 61선 중간에서 이 십자 도지 형태로 금요일날 마무리가 됐는데, 여기서 방향성이 밑으로 가는 게 아니라 다시 위로 갈 가능성 높다고 봐요. 그래서 월요일 반등 나올 때 주주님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핵심만 정리를 해가지고요. 휴일 동안 대응 전략 잘 짜셔가지고 내일 월요일부터 대응 잘 하시길 좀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우선은 이 월요일 반등 기대감이 높은 이유 중 하나는요. 금요일 새벽 이 미국 증시가 이 V자 반등에 성공을 했기 때문이에요. 이 다우지수도 양봉으로 마감을 했고요. 나스닥도 V자 반등을 했습니다. 이 덕분에 코스피 이 야간 선물지수도 죽다가 살아났어요. 거의 마이너스 1.5%까지 빠졌다가 보합 수준까지 올라왔고요. 외국인들도 코스닥에서 순매수로 이제 전환을 했습니다. 이 선물에서도요, 대규모 순매도 해가지고 순매수로 대폭 전환하면서 좀 마감을 했으니까 이런 흐름들을 이제 봤을 때, 그리고 금요일날 이 반대 매매도 정말 많이 나왔거든요. 이 대규모 청산도 있었는데 단기적으로 과열됐던 부분 상당히 해소됐다, 이런 신호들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이 마지막 바겐세일 아니었나 이렇게 싶고요. 지금 주가가 이렇게 빠졌을 때 고점 대비 한 20% 정도 조정 보였는데, 사실 이렇게 크게 오랫동안 조정을 받은 적은 거의 없었어요. 거의 한 방향으로 가다가 좀 조정을 보이더라도 조금 횡보 수준이었었죠. 그쵸? 이때가 이제 원전 이 노예 계약 이 때문에 잠깐 뺐다가 올린 거였고, 결국에는 이 상승으로 이어졌었는데 이번에 좀 조정다운 조정이 좀 처음으로 왔습니다. 이번 조정의 배경은 요 AI 버블, 요 우려감 때문이죠. 그런데 이 AI의 버블은요, 애초에 이 버블이 아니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런 오해나 의심이 풀리면은 이건 다시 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어요. 최근에 이 주가가 조금만 올라가도 뭐 버블이다, 뭐 거품이다, 고점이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진짜 버블은요, 사실 아무도 버블이라고 얘기하지 않을 때 생겨요. 시장의 이 신기술에 대한 그런 맹신, 이런 절대적 낙관론이 좀 생기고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질 때, 그때 이제 버블이 생기는 건데, 지금은 오히려 이 불안과 또 의심이 좀 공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이런 긴장감이 유지되는 좀 건강한 시장이라고 오히려 볼 수가 있고, 지금 보이는 조정은 건강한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결국에 조정을 주더라도 다시 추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미국과 이 중국의 AI 패권 전쟁, 새로운 이 패권 지도자가 다시 만들어지는 그런 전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 각국이 좀 살 길을 찾기 위해서 돈을 풀고 있어요. 그럼 시장에서 이 큰 돈이 풀릴 때 그 자금이 어디로 가고 있어요? AI value chain, 그러니까 전력에 대한 인프라 확보, 이쪽으로 다 쏠리고 있거든요. 우리나라도 대표적으로 엮이는 게 많아요. 이 원전도 그렇고 반도체, 전력기기, 이게 다 엮입니다. 이 AI value chain 안에서 중요한 포지션을 가진 산업이 많은데, 특히나 이 원전이나 이 방산, 이런 조선, 이런 섹터는 사실 국가 안보와 직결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수요가 줄어들기보다는요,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게다가 지금 미국의 가장 약한 고리가 이 전력에 대한 이 공급입니다. 미국이 원전과 SMR 빠르게 지으려고 지금 규제를 다 풀고 있죠. 원전 건설 과정에서 제일 오래 걸리는 게 이런 인허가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 풀고 그리고 돈을 엄청나게 쏟아부었다. 결국 돈이 풀리고 이 유동성이 확대가 되면은 그 산업에 속한 기업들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원전의 대장주인 두산에너빌리티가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이렇게 유동성이 몰리는 이 산업에 사실 여기에 속하지 못한 종목들은 좀 철저하게 소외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이 강세장에서는 이 가는 종목이 더 가게 되거든요. 외국인 입장에서 봐도 지수가 오를 때 사실은 누가 이끌었냐면은 이 반도체가 끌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 미중 패권 경쟁 속에 이런 메인 섹터들이 시장 내 편향된 수급을 당연히 이렇게 더 받을 수밖에 없고, 그만큼 강한 종목들이 앞으로 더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두산에너빌리티 이제서야 이제 2파동이 1파, 2파동이 나온 거라고 이제 시작하고 있다. 2파동이 시작하고 있다. 1파 이후에 지금 2파도 제대로 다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3파까지도 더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이전에 있었던 이 고점도 넘어갈 걸로 보여지는데, 왜냐하면 이 젠슨황이 충격적인 이야기를 했죠.
이번 이 AI 전쟁에서 중국이 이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배경을 보면은 중국은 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이 전기요금 있죠. 전기요금을 50% 정도 깎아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세금 감면까지 해서 사실상 거의 공짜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중국 기업들이 이 자국 AI 칩을 이제 쓰죠. 그런데 이게 엔비디아보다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이걸 전력 비용을 지원하면서 좀 이런 거를 상쇄시키려는 그런 중국 정부의 전략입니다. 결국 이 말은 AI 패권 경쟁에서 중국이 이긴다. 이 말은요, 핵심 키가 전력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AI를 구동하는 전력 공급을 누가 더 많이 확보하고 이거를 싸게 또 지원할 수 있느냐, 지금 이것도 이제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미국도 이거를 알고 있고요. 미국 에너지부 장관이 전력 싸게 공급해야 된다, 그래야 이긴다 라고 언급했고요. 그래서 이게 국가 단위로 이 천문학적인 AI 인프라 투자가 이제 들어가는데, 그 밑바탕에는 원전과 SMR이 있는 거고요. 그 공백을 채울 때 이제 가스터빈이 그 역할을 합니다. 지금 미국이 이 대규모로 지금 신규 원전과 또 가스터빈 발전소를 짓고 있는데, 이 모든 걸 담당하는 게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그리고 미국이 이 건설을 할 때, 가장 발목을 붙잡는 게 비싼 인건비, 그리고 또 아직 복구되지 않은 이런 공급망. 그래서 이 우리나라는 미국의 이 비싼 인력을 대체를 하고요. 세계 최고 수준의 원전 생태계, 건설 역량, 그 기술력까지, 생태계, 건설 역량, 그리고 기술력까지 지금 모두가 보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미국이 감당 못할 수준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 한국을 지금 단순 이렇게 하청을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공동 파트너로 좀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고요. 결국 미국의 AI 패권 경쟁을 상징하는 산업이 바로 원전입니다. 원전. 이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미국 투자는 계속될 수밖에 없고요. 그 투자를 받는 기업군의 매출은 결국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죠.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매출 확대에 엄청난 이 기회가 되는 거고요. 이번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런 맞이한 이런 기회는 정말 이거 50년에 한 번, 뭐 100년 만에 한 번이다, 이런 평가를 지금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두산에너빌리티만의 또 실력은 아니라 이 미국과 이 중국의 이 패권 경쟁이라는 또 외부 변수도 이제 크게 작용한 결과죠. 그래서 이런 기회는 평생 몇 번 오지가 않는 거죠. 앞으로 뭐 2, 3년 이 골든타임이라고 평가받고 있는데, 미국의 이 트럼프 행정부가 이 지원을 또 적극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2, 3년 동안 두산에너빌리티는 이게 또 중국과의 이제 경쟁이 없이 이게 독점적으로 빠르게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기회거든요. 그리고 미국은 이게 국가 안보가 또 걸리면은 이게 또 초당적으로 이제 밀어주는 거죠. 그래서 한미 원자력 협력의 최대 수혜주가 이 두산에너빌리티인 거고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사실 여기 21선 밑에 있었을 때에는 항상 이렇게 21선 밑에 있을 때는 항상 이 수익을 줬었던 21선 밑에서 항상 이렇게 수익을 줬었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경험들이 있잖아요. 항상 기회였었죠. 그래서 잠깐 빠졌다가 이제 다시 올리면은 사실 그때 잡은 분들 거의 50% 이상 상승은 받거든요. 그래서 이 21선 밑에 있을 때 변동성을 보일 때 이때 또 기회로 좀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가 이번 어닝콜에서 또 중요한 내용들 많이 발표했거든요. 이 테네시 밸리와 6기가와트 규모의 요 SMR 이 계약에 최종적으로 이제 서명했다고 했고요. 그리고 일본 정부도 이 자금 투자 확정을 줬습니다. 이 지금 상업화에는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보면 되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언급도 있었고요. 이 관계가 굉장히 이게 긴밀하고 뉴스케일 파워 SMR 모듈에 집중을 하고 있고 연간 20기 생산 능력을 이제 보유하고 있다. 근데 여기서 또 capa를 또 확장할 계획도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금요일 새벽에는 1조 900원대 유상증자 이제 발표가 있었고요. 지금 보유 현금도 1조가 넘는데 추가 이 자금 조달까지 했다는 거. 그럼 자금 조달에 대한 이 지금 우려는 전혀 없다. 이제는 건설만 남았다. 이렇게 볼 수가 또 있는 거죠. 그래서 테네시 밸리 최종 계약도 연내 확정될 가능성이 높고 뉴스케일 파워가 또 이 테네시 밸리 말고도 이거 외에 다른 한두 개 계약도 언급을 했어요. 지금 이게 연내 발표니까 지금 한두 달 남았잖아요. 그래서 뉴스케일 파워가 관련해서 또 SMR 또 계약이 체결되면은 그게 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의 또 본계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쵸. 사실상 이렇게 한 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말 안에 좋은 결과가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이게 주가 상승에 중요한 또 트리거가 될 겁니다. 미국 시장에선 뉴스케일 파워, 웨스팅하우스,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지금 앞으로 10년, 2035년까지 전력시장 계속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성장을 이끌 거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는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를 필두로 원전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이제 일론 머스크 이제 XAI가 여기서 이제 가스터빈 공급을 또 시작을 했죠. 그쵸. 두산 에너빌리티도 증설 진행 중이고, 가스터빈 산업은 이제 시작, 이것도 시작 단계죠. 연말까지 지금 남은 4분기 동안 이 8조 원대 가까운 수주가 이제 몰아서 쏟아질 거여서 가이던스 상향 조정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4분기엔 또 좋은 소식들 줄줄이 나올 거고요. 이제 지수가 단기 과열을 해소했기 때문에 다시 추가 상승 가능성도 높고, 이 시점에서 매수 대응이나 이 비중 확대 좀 잘 하시면은 주가 상승할 때 수익을 훨씬 더 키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손해보기 어려운 구간, 승부 볼 수 있는 자리에서 본전 매도가 아니라 수익을 좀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가야 되고요. 이 과정에서 실적과 이 전망, 또 valuation을 근거로 대응하실 수 있게 제가 좀 이 두산에너빌리티 자료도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이거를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영상 도움 되셨으면요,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부탁을 드리고요. 이 자료는 무료입니다. 무료. 그래서 이걸 꼭 보시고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제 휴대폰 번호 남겨놓을게요. 010-2900-7793번으로 두산 에너빌리티의 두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자료 다 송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타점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좀 걱정하셨던 분들, 자, 실시간 타점도 같이 공유드려서 여러분 좀 해소를 시켜드릴게요. 자, 명확하게 이렇게 좀 얼마 얼마 원에 매수하시라고, 비중 맞춰서 또 얼마 얼마 원에 매도하시라고 타점도 딱딱 승부 볼 수 있게 잡아드릴 테니까 좀 시간 많이 아끼시면서 대응하시고 저랑 같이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자 두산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주주님들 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 가지고 제가 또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선물이냐면은 신규 종목 찾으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죠? 예수금 남아있으신 분들, 제가 히든 종목 하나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원전 관련한 건 아니라 방산에서 준비를 했고요. 그 중에서도 전투기, 요 KF-21 전투기 관련한 종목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부터 계속 이거 추천드리고 있는데 아직 파장이 전혀 없어서 지금 진입하셔도 괜찮습니다. 여기 엔진에 관련한 종목이라고 했고요. 엔진은 해외 라이센스라고 자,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걸 국산화 시킨다고 하고 있죠. 그쵸? 그래서 이 국산화 시키기 위해서 주요 부품을 이제 독점으로 이렇게 공급 계약 체결하는 곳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미리 지금 진입을 해두시면은 분명히 재밌게 포트에 요거 하나 넣어두시면은 아주 재밌게 주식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재료도 너무 괜찮고요. 제가 정말 언론들 다 살펴봤는데 여기가 부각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를 미리 선점해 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 히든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요, 같은 번호 010-2900-7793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여기서 제가 시황도 드리고 종목들 브리핑도 드리고 또 단타 종목도 하루 두세 개, 서너 개 이 정도 사인 드리고 있는데, 유리 아빠랑 같이 이렇게 매매해보고 싶다, 나도 여기 텔레그램 방 좀 들어가 보고 싶다, 입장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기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매매하셔도 재밌을 거예요. 요 단타도 요즘 장에 5% 10%이 정도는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입장 원하시면 숫자 1이라고, 히든 종목 원하시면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아시겠죠? 무료인 거니까 어떤 대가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문자 주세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두산에너빌리티 타점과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두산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주님들 오늘 연휴 잘 보내셨길 제가 바라고요. 내일부터 또 월요일부터 또 수익 훨씬 더 극대화하고 성공적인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